네, 이 시간에는 민들레에 대한 7가지 궁금한 점에 대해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예. 우리나라 사람들의 정서에 가장 대표적인 봄꽃은 뭐라고 하겠습니까? 예, 나무는 개나리고 풀은 민들레죠. 예, 민들레꽃. 참 흔하게도 보였던 민들레꽃이 근래에는 그렇게 잘 보이지 않는데요. 첫 번째 그 궁금증은, 민들레는 잎을 이렇게 꺾거나, 줄기를 꺾거나 잎에 상처를 내면 우유 같은 액체가 나오죠. 그 우리는 우유같이 생겼다고 그래서 유액이라고 말합니다만은, 그 유액이 무슨 역할을 하나요? 예, 두 가지 역할을 합니다. 하나는 그 유액은 벌레들이 엄청 싫어합니다. 이게 벌레들이 절대로 그 민들레만은 흠집을 내지 않습니다. 그 유액이 그렇게 벌레들이 싫어하는 그런 그 성분이 들어있나 봅니다. 예, 두 번째는 병원균을 퇴치하거나 죽이는 그런 그 살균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네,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죠. 예, 두 번째 그 궁금증은요, 도대체 민들레의 뿌리는 얼마나 길까요? 우리가 민들레를 뽑으면은 뿌리가 몽땅 뽑혀 나온 적이 있습니까? 다 조금 중간에 잘려서 나오지요. 민들레는 그 잘 끊어진 그 뿌리에서 다시 뿌리에서 다시 싹이 나오는 특징을 갖고 있지요. 그러면 민들레의 뿌리는 몇 미터나 땅속에 묻혀 있을까요? 예, 민들레의 뿌리의 길이를 결정하는, 추정할 수 있는 것은 몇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지상부에 있는 잎이 얼마나 건강하게 자랐나 하는 것을 보고요. 두 번째는 그 흙이 얼마나 그 공기가 잘 통하는 그런 그 흙인가. 예를 들어 찰흙 같으면은 절대 깊이 못 들어가죠. 공기가 통기성이 좋은 흙인가. 세 번째는 흙에 수분이 적절하게 있느냐, 수분 스트레스를 이 식물이 받지 않는가 하는 문제입니다. 예, 식물에게 수분 스트레스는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토양에 얼마나 영양분이 많은가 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고요. 한 자리에서 몇 년간, 그 자리에서 몇 년간 계속해서 싹이 나왔냐 하는 것에 따라서 뿌리가 그 작은 꽃잎에서 뿌리가 수 미터까지 내려간다고 합니다. 땅 속에 수 미터가 내려갔다 하면은 우리가 뿌리 통째로 뽑히기는 아예 불가능한 것이겠죠. 민들레의 정말 특징은 솜털이죠. 예. 꽃이 이제 피었다가 이제 꽃대는 시들어지죠. 꽃대는 꺾이죠. 꺾이고 난 다음에 그 꽃대에서 다시 굉장히 빠른 속도로 이제 꽃대가 다시 나와서 그 끝에 구상 솜털이 생기죠. 동그란 모양의 솜털이 생기는 것이 굉장히 특징인데, 여기 핵심은 그것이 이제 꽃이 시들었다가 다시 이제 그 꽃대가 올라오면서 구상 솜털이 생기는 절대적인 그 조건은 건조한 기후라야, 건조한 날씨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건조하지 않으면 절대로 일어나지 않습니다. 이제 우리가 또 민들레 같은 그 식물을 우리가 rosette라고 말하죠. 로제트 모양이다. 그래서 이제 줄기는 지상부에서 거의 없고 잎들이 지상에 딱 달라붙어서 있는 모양, 마치 공중에서 보면은 장미처럼 생겼다. 그래서 로즈에서 파생돼서 rosette라는 이 민들레 같은 모양을 그렇게 말합니다. 네. 줄기처럼 이렇게 보여서 올라오는 것은 줄기가 아니고 꽃대지요. 이제 꽃대가 이렇게 꽃이 피었다가 다시 없어집니다. 꺾여서. 그리고 이제 어느 순간 이제 매우 급속한 이제 올라오는데 그 솜털을 만들기 위해서 올라오는 그 꽃대는 아니고, 꽃대라고 부릅니까? <laughs> 제가 이 명칭이 좀 그렇습니다만은, 이것은 속이 빈 빨대처럼 속이 비었습니다. 완전히 비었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 속이 빈 상태일까요? 구상 솜털, 공 모양의 솜털을 만드는 그 꽃대가 다시 이제 올라오는데 그 올라오는 그 꽃대 속은 비었다는 겁니다.
자, 이 구상 솜털을 만들려고 꽃대가 어느 순간 굉장한 급속도로 이제 자라는데 그것은 뭡니까? 지상부에 습기가 많지 않습니까? 지상부에서 빨리 탈출을 해서 이 건조한 날씨 가운데 빨리 솜털을 만들어서 날려보내야 되지 않습니까? 만약에 솜털을 잘 만들었는데 비가 와서 그냥 다 툭툭 떨어지면 소기의 목적을 달성할 수 없죠. 이 민들레의 특별한 디아스포라 전략, 확산 전략이죠. 네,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이 민들레는 일기예보를 듣는 것이 아닌가 하는 착각이 들 정도입니다. KBS 방송을 듣나요? 굉장히 건조한 날씨를 탁월하게 선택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속이 텅텅 빈 이유는 사실 그 구상 볼 모양의 그 솜털만 만드는 게 목적이고, 그 솜털을 날려보내면 아무 할 일이 없으니까 속이 꽉 찰 이유가 없지요. 거기다 에너지를 쓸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텅텅 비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꽃인 식물의 모든 우리가 식물을 어떻게 이해하느냐, 예, 어떻게 번식하느냐, 어떻게 꽃을 피우고 지느냐, 예, 뭐 이런 것들이 기본 개념인데요. 대부분의 그 식물들의 꽃은 피고 지는 자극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아침이 되면은 햇볕이 닿는다거나 온도가 올라가고, 저녁이 되면은 햇볕이 없어지면서 어두워지면서 온도가 내려가는 이런 그 자극들이 필요한데, 민들레는 꽃이 피기 위한 자극은 어떤 자극이 필요한가? 네, 아침에 온도가 올라가지 않으면 한 온도가 올라가는 것과 빛이 닿는 것, 이 두 가지 조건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그러면 온도가 일정하게 계속 어두워져 있다. 이런 꽃이 절대 피지 않고요. 네, 그러니까 온도가 올라가는 것과 빛이 닿는 것, 어두웠다가 빛이 이제 닿는 겁니다. 예, 이런 계속 밝았다 이러면 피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자극이 필요하다. 이제 이런 겁니다. 그럼 꽃이 지는 것은 뭐냐? 이제 민들레는 꽃이 이제 저녁이면 지지 않습니까? 꽃이 지는 것은 그러면 저녁이면 어두워지고 그 다음 온도가 내려가는 것이 자극이 아닙니다. 민들레는 꽃이 핀 지 10시간 후에 꽃이 집니다. 네, 그 특징적인 것이죠. 민들레 꽃도 우리 튤립 꽃을 보면은 열흘간 이제 피었다가 오므렸다 피었다 오므렸다 열흘간 10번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10번을 피었다가 오므리는 순간에 꽃잎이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하면서 꽃이 커지지요. 튤립은 10번 반복하면서 꽃이 2배로 커지는데 민들레는 어떨까? 민들레는 3번, 3일간 개폐를 합니다.
개피하면서 튤립처럼 모든 꽃잎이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하는 건 아니고요. 일부 꽃잎이 피면서 늘어났다가 지면서 줄어들었다 늘어났다 줄었다 하는 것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2배 정도 꽃이 커지는 건 아니고 약간 꽃이 커지는 건 사실입니다. 네, 마지막 일곱 번째의 민들레의 궁금한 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네, 우리가 서양 민들레, 요즘 보이는 건 거의 다 서양 민들레입니다. 우리 재래종, 토종은 그렇게 발견하기 쉽지 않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네, 서양 민들레는 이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그 꽃받침이 뒤로 축 처진 것은 서양 민들레인데 대부분이 축 처져 있습니다. 그 재래종, 토종은 아마 이 서양 민들레에 많이 밀려났다고 표현해야 됩니까? 어쨌든 이 서양 민들레가 확실하게 생존 전략이 더 우수하지 않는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그것은 우리가 이런 그 국화과의 이런 꽃들을 한 꽃에 여러 개의 한 꽃처럼 보이는 그 꽃에 여러 개의 그 꽃이 있다는 이런 두상화죠. 그 두상화, 그 보통 민들레 하나에는 한 5개의 두상화가 꽃이 피는데 그 꽃 하나에 200개 정도의 그 씨가 나온다고 합니다. 이 꽃이 한 그루에 한 포기에 5 꽃이 피면 한 1000개가 되는 거죠. 네. 그런데 그 200개의 그 씨가 이제 열리는 것은 서양 민들레고요. 토종 민들레의 경우에는 100개 정도가 씨를 맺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2대 1의 그 차이가 나죠. 근데 그 민들레는 이렇게 한 시즌에 여러 번 이렇게 3개월 정도 한 번 싹이 나서 씨를 맺어서 날릴 때까지 3개월 정도 걸린다고 하니까 1년에 몇 번 차례 이렇게 되풀이가 가능한데요. 그 서양 민들레의 번식 속도는 그러니까 6개월, 그러니까 두 번 이렇게 반복하고 나면은, 예, 그 100만 개가 된다고 합니다. 씨가요. 100원짜리가 1억 원이 된다는 그런 엄청난 그 번식 속도를 그 서양 민들레는 자랑하고요. 여기서 벌써 그 게임이 안 되는데 토종하고는 더군다나 중요한 것은 서양 민들레는 1년 내내 꽃이 피고 발아합니다. 꽃이 피고 발아하는데 아무런 그 어떤 계절적인 그 장애를 받지 않습니다. 그런데 비해서 토종은 봄에만 피지 않습니까? 봄에만. 그러니까 이건 뭐 번식에서 <laughs> 이거는 게임이 되지 않는 그런 상태죠. 또 더더구나 중요한 번식에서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 토종은 자가불화합성입니다. 반드시 남의 꽃, 다른 꽃의 수술가루가 와서 암술을 묻어줘야 그 열매를 맺는 자가불화합성입니다. 이건 굉장히 그 제약이 많지요. 예, 여기에 비해서요, 서양 민들레는 예, 자가불화합성 이런 용어가 무색하게 단위생식이라는 용어가 등장합니다. 이것은 뭐냐? 물론 그 수분에 의해서 이렇게 곤충들이 와서 수분에 의해서 이렇게 물론 그 씨를 맺기도 하고 수분이 되기도 합니다만, 그 충매화의 기능도 있습니다만, 벌이나 벌레들이 안 온다고 해도요, 또 자기 혼자서 수술가루가 또 굳이 암술에 묻지 않아도 자기 혼자서 이렇게 씨를 만들 수 있는 단위생식이란 그런 특별한 아주 그 유용한 그런 그 방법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자가불화합성과 단위생식, 이것은 근본적으로 번식력에서 게임이 안 되는 이런 그 상황이 되는 것이죠. 네.